영 세부터 백 세까지 모두 다 책 읽는 다올책 사랑방입니다. 선생님이 어제 지구에 구멍이 뚫린 이유 책 읽어줬었죠? 오늘은 건강한 지구를 내가 지켜요. 지구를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 환경에 대한 기초 지식, 환경보호를 위해 어떠한 일을 해야 되는지 선생님이 알려줄게요. 건강한 지구 내가 지켜요. 부르크하트 바토스글, 슈테판 바우만 그림, 출판사 해와나무. 건강한 지구를 지키기 위해 여기에 나온 주인공이 일상생활에서 펼쳐지는 이야기가 나와 있으니 시간 되는 친구들은 한번 빌려보세요. 이 책 내용에는 톰의 초록별 목걸이, 지구가 변하고 있어요. 소금물은 마실 수 없잖아요. 에너지도 물처럼 소중해요. 숨 쉬지 않고는 살 수 없어요. 인간에게 전부 되돌아와요. 한 번 쓰고 다시는 안 쓴다고요? 사람과 동물이 함께 행복해야죠. 제목만 봐도 여러분들은 대충 어떠한 내용이 실려 있는지 알 수 있어야 돼요. 지구가 몸살이 났는데 왜 몸살이 났는지 선생님이 그 이유에 대해서 알려주고 여러분이 일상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는 방법 이야기해 줄게요. 지구가 몸살이 났어요. 후끈후끈 지구가 뜨거워져요. 지구에 들어온 태양열 중 일부는 다시 지구 밖으로 나가야 해요. 그래야 지구가 알맞은 온도를 유지할 수 있답니다. 그런데 석유나 석탄의 사용이, 사용이 늘어나면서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로 이루어진 두꺼운 가스층이 생겼어요. 이 때문에 태양열이 빠져나가지 못하고 그대로 남아 지구의 온도가 올라가고 있죠. 지구의 온도가 지금처럼 계속 올라가면 남극과 북극의 빙하가 녹아내릴 수도 있죠. 빙하가 녹으면 바닷물이 늘어나게 되고 바닷가와 가까운 도시는 바닷속으로 사라져버려요. 이천백 년에는 바닷물이 지금보다 일 미터 이상 높아질 거라고 합니다. 그러면 전 세계에서 약 일억 오천만 명의 사람이 집을 잃게 된다고 하네요. 그러면 지구온난화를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구온난화를 막으려면 가까운 거리는 걸어가고 먼 거리는 버스나 지하철을 이용해요. 그리고 전기를 아껴 쓰죠. 전기의 팔십 퍼센트가 화력발전소에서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연필, 지우개, 공책 등 물건을 아껴 써요. 우리가 쓰는 물건은 대부분 석유나 석탄을 이용한 에너지로 만든 것이랍니다. 자, 그러면 세균이 우글우글 물을 먹을 수가 없어요. 우리나라는 그래도 물이 풍부한 나라죠?
여러분들 풍족하게 먹을 수 있는 물, 만약에 물을 제대로 먹을 수 없다면 어떠한 현상이 벌어질까요? 지구에는 물이 굉장히 많지만 그 중에 구십칠 퍼센트는 먹을 수 없는 바닷물이에요. 게다가 먹을 수 있는 물이 지구에 고르게 퍼져 있지 않아 물이 부족한 지역의 사람들은 늘 물이 모자랄 수밖에 없어요. 또 사람들이 물을 많이 더럽혀서 마음대로 먹을 수 있는 물도 많이 줄어들죠. 우리가 생활하면서 사용하고 버리는 물에는 비누, 샴푸, 합성세제 등 자연에서 쉽게 사라지지 않는 오염물질이 들어있어요. 매년 엄청난 양의 하수가 강과 하천으로 버려지고 있죠. 오염된 물은 사람에게 병을 가져오고 생물이 살아가는 생태계를 파괴한대요. 인간이 더럽힌 물이 인간의 삶을 위협하게 된 거죠. 그러면 물 오염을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맞아요. 물 오염을 막으려면 비누나 샴푸, 치약, 주방세제는 되도록 적게 사용해요. 음식 찌꺼기가 생기지 않도록 남기지 말고 다 먹어요. 세탁기는 빨래가 가득 차도록 모았다가 돌려요. 강이나 바다의 쓰레기나 오염물질을 버리지 않아요. 거대한 쓰레기통이 된 지구. 쓰레기를 줄이려면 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삼십 년 전만 해도 한 사람이 일 년에 버리는 쓰레기의 양은 자기 몸무게 정도였다고 해요. 그런데 몇 년 사이에 쓰레기 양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났죠. 왜 그럴까요? 한 번 쓰고 버리는 일회용품을 많이 사용하고 충분히 오래 쓸 수 있는 물건도 싫증이 나면 쓰레기통에 버리기 때문이죠. 쓰레기는 쓰레기 처리장에 모이게 됩니다. 이렇게 쌓인 쓰레기들은 거대한 언덕을 이루며 몇 년 동안 쌓여 있기도 해요. 쓰레기에서 나오는 나쁜 냄새와 독이 있는 물질들로 환경이 점점 오염되죠. 쓰레기를 태우는 곳도 있는데 이때 나오는 연기는 공기를 크게 오염시킵니다. 쓰레기를 태우고 남은 찌꺼기를 어디에 버리는가 하는 것도 큰 문제죠. 쓰레기는 우리 생활의 가장 큰 골칫거리 중 하나랍니다. 그러면 쓰레기를 줄이려면 또 어떻게 해야 될지 우리 함께 알아보아요. 맞아요. 쓰레기를 줄이려면 일회용품을 사용하지 않아요. 손을 씻고 휴지로 닦지 말고 수건으로 닦아요. 재활용이 가능한 병이나 종이에 든 제품을 골랐어요. 헌옷이나 헌책 등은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눠줘요. 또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잘 생각해 보세요. 분리수거를 잘하는 방법도 그 중에 하나겠죠?
건강한 지구 내가 지키자는 뜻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는데요. 푸석푸석 땅이 죽어가고 있대요. 왜 또 땅이 죽어가고 있을까요? 지구는 흙으로 덮여 있어요. 흙으로 이루어진 땅은 모든 생명체들이 살아가는 삶의 터전이 되죠. 사람 또한 땅에서 살아가면서 필요한 모든 것을 얻어요. 식량과 물뿐만 아니라 석유나 석탄 같은 자원을 얻고 땅 위에 집, 학교, 공장과 같은 건물을 세우고 살아갑니다. 사람들은 소중한 땅을 마구 사용했어요. 농작물을 더 많이 얻기 위해 비료와 살충제를 뿌려 땅을 망가뜨렸고 산과 들을 밀어버리고 공장이나 도로를 건설해 생태계를 파괴시켰죠. 또한 공장 폐수나 산업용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려 땅을 오염시켰어요. 지구의 사막이 점점 넓어지고 있대요. 그리고 멀쩡히 농지로 사용되던 땅까지 점점 메마르고 있답니다. 사람들이 땅을 쉬지 않고 사용했기 때문이래요. 또한 필요한 목재를 얻기 위해 나무를 마구 베어버리고 물을 얻기 위해 지하수를 함부로 개발하였기 때문이기도 하죠. 땅이 메말라가면서 구억 명이 넘는 사람들이 농사지을 땅이 없어 배고픔에 시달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땅을 살리려면 또 어떻게 해야 할까요? 땅을 살리려면 풀이나 나무를 함부로 꺾지 않아요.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지 않아요. 밥알 하나라도 남기지 말고 모두 먹어요. 우리가 먹는 음식은 대부분 땅에서 거두는 거랍니다. 또 땅을 살리려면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수많은 사람들로 인해 건강하던 지구가 점점 더 몸살을 앓게 되고 또 하늘에 구멍이 뻥 뚫리게 되어 오존층이 파괴되고 우리 인간들은 점점 설 자리를 잃어가게 되죠. 그런데 요즘 여러분들 어떤가요? 지구 환경 이야기. 우리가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면서 누구나 한 번쯤은 같이 실천해 보아야 될 문제입니다. 건강한 지구 내가 지켜요. 나부터 실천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좋은 책 소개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